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내가 살아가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구 장 구 절 한 절 말씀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어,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심히 다급했습니다. 어, 그가 심히 다급했을 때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귀신의 도움을 구하는, 사탄의 도움을 구하는 어, 모습을 보입니다. 다급한 순간에 그의 진짜 믿음, 그의 진짜 신앙이 드러났던 겁니다. 어, 역경의 순간에, 다급한 순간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 또는 우리의 성품이 빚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역경의, 역경의 순간, 심히 다급한 순간, 위기의 순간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어지고 우리의 성품이 온전히 드러나는 겁니다. 사울이 심히 다급했을 때에, 신접한 여인이 찾아갔을 때에 사실은 똑같이 다윗 역시도 매우 위급한, 매우 다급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것이 이십구 장, 삼십 장의 내용입니다. 어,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 할 때에 블레셋의 아기스 왕은 다윗을 전투에 참여시키려 했습니다. 특별히 왕으로서 또는 아기스 왕을 보호하는 최정예 군대로서 핵심 멤버로서 다윗을 선택했습니다. 어, 이것이 또 다른 다 블레셋 장군들의 반감을 샀습니다. 비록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와 살더라도 여전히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로서 혹시라도 이스라엘과 하나가 되어서 블레셋을 공격하면 우리가 큰 피해를 입을 겁니다. 우리가 위험에 빠질 수 있다. 어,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어, 특별히 사 절 말씀에 보시면 블레셋 장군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않겠습니까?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을 향하여 그가 전장 전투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히브리어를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가 다윗이 우리에게 사탄이 될까 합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사탄이 될까. 물론 여기서의 사탄은 어떤 영적인 존재, 그러니까 귀신으로서의 사탄이 아니라 말 그대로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대적, 원수가 될까 두렵습니다. 어, 그러한 뜻입니다. 근데 동시에 어떤 의미에서는 다윗이 정말 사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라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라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공격하고 죽이고 탈취하는 어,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위급한 상황 가운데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사탄이 될 수 있는 것, 지금 이것이 다윗의 상황입니다. 보셔야 합니다. 다윗은 그 스스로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블레셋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그에게 큰 위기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사탄이 될 수 있는 위기. 다윗이 하나님 나라를 공격하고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해야만 하는 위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잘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순간순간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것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블레셋으로 도망감으로 다윗이 두 다리를 뻗고 잠은 편하게 잘 수 있게 되었는지 모르지만, 사울의 추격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더 큰 위기, 더 큰 어려움을 겪게 된 겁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전에 블레셋으로 도망갔을 때의 다윗은 미친 척을 해야 되었습니다. 수염에 침을 흘리고 그리고 대낮에 성문으로 나가서 성문을 손으로 긋는 미친 척을 해야 되는 위기를 겪었습니다. 소나기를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면 오히려 더 큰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나면 우리가 사탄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에서 저희들이 살펴볼 두 번째 모습은 어, 다윗의 또 다른 삶의 모습입니다. 분명히 다윗이 넘어졌습니다. 다윗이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과 함께 전쟁에 나가는 것을 반대했을 때에 아기스 왕의 반응을 보면 넘어졌던 다윗, 실수했던 다윗의 또 다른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않는다. 아기스 왕이 하는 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아기스 왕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아닙니다. 물론 이것으로 인해서 아기스 왕이 하나님을 믿었다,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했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아기스 왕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더군다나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버리고 도망 나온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다윗을 지켜주지 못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인데 지금 아기스 왕은 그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맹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다윗의 블레셋의 삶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가서 그가 살게 살았지만 하나님이 없다 그러면서 마음대로 산 것이 아닙니다. 넘어졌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블레셋 땅이지만 여전히 다윗은 그곳에서 기도의 삶, 찬양의 삶, 예배의 삶을 살았습니다. 넘어지고 실수했지만 블레셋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 아기스 왕이 인정할 정도의 믿음의 삶입니다. 구체적으로 다윗은 아기스 왕에게 정직했고 아기스 왕에게 도망간 날부터 지금까지 악이 전혀 없었다. 여러분, 이 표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다윗이 악이 없었다. 어떠한 악도 어떠한 피해도 입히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다윗은, 아기스 왕은 다윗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구 절에 보시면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 목전에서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알고 있다. 내가 네가 하나 내 목전에서 하나님의 전령 같다. 여기 전령이라는 말은 사자 또는 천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기스 왕이 다윗을 향하여 너는 나에게 하나님의 천사야. 너는 나에게 하나님의 사자와 같아. 아기스에게 다윗은 복덩어리였습니다. 다윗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아기스에게 복을 주었습니다. 다윗이 함께함으로 아기스는 형통했습니다. 이것이 블레셋에서의 다윗의 삶입니다. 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저희들은 세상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여러분의 주위의 사람들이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다윗처럼 정직하여 악이 없음을 아노라. 너는 나에게 하나님의 전령이라, 하나님의 천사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알고 있노라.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를 향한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삼백팔십삼 장 같이 찬양하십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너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줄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때로는 넘어집니다. 실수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러한 실수와 넘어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그런 귀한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저희들을 하트포드라는 세상 가운데에서 저희를 부르시고 또 이곳으로 심으셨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전령 같다, 하나님의 천사와 같다라는 그런 평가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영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세상의 복돌이, 복덩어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어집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여 역사하게 하시며 또 준비하신 전도사님과 또 스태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우리가 복덩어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어집니다. 육십 명이 넘는 아이들이 등록을 했는데 하나님 이 아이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예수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우리를 붙드셨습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님, 우리는 실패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우리의 삶이 주님의 흔적이 새겨지도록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합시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